And하고 묶어져 있는 거예요. 그죠? 앞에 보면은 mating하고 cloud, mating or cloud. 그 다음에 ignore or stripe 이렇게 돼 있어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해? Get document frequency. 모든 term에 대해서 document frequency라는 건 뭐예요? 포스팅 리스트의 크기가 document frequency죠. 그죠? 어저께 얘기해줬죠? 나는 거기에 사전에 term frequency를 넣었으면 좋겠는데 이 사람들은 document frequency 넣었다 그랬잖아. 그게 posting 리스트 크기가 얼마냐고 찾는 거죠. 그죠? 그 term이 나오는 document가 몇 개가 있냐 보는 거예요. 그죠? 그걸 찾아야. 그 다음에 사이즈를 OR로 된 사이즈를 찾아요. 어떻게 찾느냐 하면은 자, mating or cloud 이런 거는 크기를 어떻게 찾아요? 자, and로 묶었을 때 and의 요소가 되는 것이 가장 작은 숫자부터 and를 하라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이게 이제 and가 하나 더 있다. 그렇죠? And 하나 더 있고 or가 또 있어. 이렇게. 예를 들어 이런 거, 이런 거. 여기 적어놨네. A or B and C or D and E or E, E or F 이러면 이게 제일 큰지 이게 제일 큰지 이게 제일 큰지 알아야 될 거야. 그치? A or B가 제일 큰지 C or D가 제일 큰지 D or E, E or F가 제일 큰지 알아야 되잖아. 그치? 어떻게 알아요? 숫자를. 일단 A에 대한 posting list의 개수를 알고 있다 그 말이에요. 그치? 자, 그러면 써놨잖아, 내가 다. 자, A하고 A와 B예요. A와 B의 절대값이라는 건 A와 B의 크기가 얼마냐 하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이거 우리 다 배운 거예요. 초등학교 때, 그지? 빼기 이렇게 하면 나오죠, 그죠? 이렇게 하면은 A하고 A와 B의 크기가 나온다 그 말이야. 그러면 C하고 D하고의 크기도 저런 식으로 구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나머지도 저렇게 구해서 그렇게 구했다. 그럼 A와 B가 and 그 다음에 C와 D and 그 다음에 E와 F가 이렇게 됐을 때 이거는 계산해 보니까 이거는 5개, 이거는 10개, 이거는 2개. 이렇게 나오면은 뭐하고 뭐하고 먼저 하는 게 좋다.
이거하고 이거하고 먼저 and 하는 게 좋다. 그지? 그렇게 하는 게 좋겠다. 그런 얘기죠. 어려운 거 없죠, 그죠? 그래서 OR 사이즈의 increasing order, increasing order라는 거는 가장 작은 수부터 높여가면서 하라. 그런 뜻이죠. 자, 그러면 exercise. Exercise는 누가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해보는 거지, 그지? 여러분들 해보세요. 자, 제일 큰 거부터 찾아요? 제일 작은 거부터 찾아요? 제일 작은 게 어느 거예요? 여기서 노하니까 그냥 더하면 되죠, 그죠? 숫자를. 일단 Tangerine tree가 제일 커요? 제일 작아요? 눈으로 보면 그냥 안 보여? 그냥 더해야 돼, 그거를. <laughs> 앞자리 두 자리 숫자만 더하면 되잖아. 어느 게 제일 작아?
네.
어? Kaleidoscope하고 I가 제일 작아. 그치? 그럼 kaleidoscope하고 or I부터 or하고 그 다음에 and를 뭐하고 하는 거야? 어? Tangerine tree? 그치, 그지? 요거는 I and kaleidoscope를 더하니까 29, 그러니까 한 30만 정도 되고, 그지? 요거는 20 한 8만, 그지? 8만 되고, 요거는 36만. 이게 제일 크네, 그지? 그러니까 제일 작은 거부터 더한다. 그런 얘기. 그지? 그 다음에 차례대로 큰 걸로. 맞나? 이게 35만이고, 이건 얼마고? 37만. 이게 제일 크네, 그지? 그러니까 요거하고 요거부터 먼저 해야 된다. 그 말이야. AND를 해야 된다. OR 하고 난 다음에 요걸 AND 한다. 그 말이야. 자, 근데 이게 이제 이런 Boolean operator 중에서 되게 골치 아픈 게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은 not이에요, not. Not은 어때요? Not은 전체 document를 다 봐야 돼요. 다 안 봐도 돼요. 자, index time 때는 어떻게 돼요? Not을 찾으려면. Index time 때는 전체를 다 봐야 돼요. 그죠? Index time 때는 왜? 그게 없는지 알려면 다 봐야지 알지. 그지? 그럼 query time 때는 있는 것만 있으니까 다 안 봐야 된다 그런 말이에요. 다르죠, 그죠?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이런 게 나와요, 그죠? If the query is friends and Romans and not countrymen 이라고 돼 있을 때 how could you use the frequency of the countryman? Countryman의 frequency를 우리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하는 얘기죠, 그죠? Countryman의 frequency는 자, not countryman의 frequency는 뭐예요? Document 크기의 전체 크기에서 countryman의 frequency를 뺀 거예요. 그죠? 그렇게 계산하면은 나온다. 그런 얘기죠. 그죠? Document 전체 크기를 알면은 거기에다 countryman의 protecting list의 사이즈, 다시 말해서 document frequency를 알면은 not countryman을 알 수가 있다. 그런 얘기. 엑서사이즈 두 개 있는 거는, 엑서사이즈 밑에 있는 거는 집에서 해봐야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일반적인 Boolean query를 merge할 때를 어떻게 하면 좋으냐? 어떻게 하면은 guarantee, execution time, execution을 in time linear 때, time linear. 다시 말해서 time linear 하는 거는 O의 x 플러스 y 같은 경우, x 제곱, x 3승 이런 게 아니고 x 플러스 y 같은 linear time에 찾을 수 있는 거를 보증할 수 있느냐. 그런 얘기예요. 집에서 생각해 보세요.
자, 생각보다 일장이 길어요. 생각보다 일장이 길어요. 자, 지금은 새로운 주제예요. Phrase query를 할 거예요. 자, 지금은 index time 때 하는 일이 아니에요. Index time 때 하는 일은 사전을 만들고 그 사전에 나오는 그 다음에 document 안에서 term들을 뽑아내고 그 term들에 몇 번 나오는지를 찾아내고 어떤 document에 어떤 term들이 있는가를 보고 하는 것이 그게 index time 때 하는 일이에요. 지금 하는 건 뭐예요? Phrase query, query time 때 하는 일이에요. Query time 때 하는 일하고 index time 때 하는 일하고는 다르다. 여러분 머릿속이 달라야 된다. 그거예요. Index time 때 하는 일을 하는 사람들은 누구예요? 여러분 같은 사람이에요? 여러분들의 엄마 같은 사람이에요? 어? 여러분들이 인덱스 같은 게 해요? 여러분 엄마들이 해요? 엄마한테 맡겨야 되겠네요. 여러분들은 아직도 자기가 컴퓨터 전문가라고 생각을 안 하는가 봐. 그지? 저런 document가 이렇게 들어오면 저걸 인덱스하는 프로그램 짜고 하는 거는 누가 해야 돼? 여러분 해야 돼? 여러분 엄마가 해야 돼? 어?
저희가
여러분들이 해야지. 근데 그렇게 잘 만들어 놓으면, 어? 잘 만들어 놓으면 누가 써? Query 누가 해요? 엄마가 한단 말이야. 어? 아직도 자기가 저기 정보 검색이라 그러니까 정보 검색을 얼마나 잘 할 수 있는가를 가르치는 데가 아니라 그랬죠. 정보 검색을 보통 사람들이 잘 할 수 있도록 전문가인 computer science의 전문가인 여러분들이 인덱스나 query processing을 어떻게 하도록 만든다. 시스템을 만들어준다. 그런 생각으로 이 수업을 들어야 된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은 구글 검색 엔진 같은 걸 여기서 하나 만든다. 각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 수업을 들어야 된다 그런 얘기예요. 예전엔 진짜 그렇게 했어요. 이게 정보검색 초창기 때는 각 이렇게 가르쳐주고는 모든 사람이 다 정보검색 시스템 만들어라. 그래가지고 나중에 그거 가지고 evaluation을 했어요. Query를 던져가 제대로 나오는지 그 시스템을 다 만들어 오라 그러니까 하루 만에 다 도망가 버리고 그 뭐지, 예비군복 입은 저기 복학생 남학생 한 몇 명만 돌아 남아 있었어요. 나머지 다 도망가 버리고.
그래서 아, 이 수업이 폐강되겠구나. 이리 중요한 수업이 폐강되겠구나. 스탠퍼드에서도 하고 MIT에서도 하고 CMU에서도 하는 이 강의가 이 프로그램 짜라고 했더니 다 도망가 버려가지고 그래서 그걸 큰 프로젝트를 싹 없애버렸어요. 그럴 때는 이렇게 50명이 들어왔어. 좋은 사람들이야, 나쁜 사람들이야. 자, 그래서 지금은 이제 query phrase를 어떻게 하는가 하는 이야기를 할 거예요. Phrase는 phrase. Phrase 뭐라고 해석할까요? 구 정도 해석하면 되겠죠, 그죠? 구. 절은 뭐예요, 절은? 구하고 절하고 차이가 뭐예요? 응? 단어, 구는 단어고, 절은 문장이고. 그런가요? 그럼 sentence는? 문장은 뭐예요? 구하고 절하고 구별할 줄 아는 사람. 초등학교 안 나왔어? <laughs> 초등학교 안 나왔구나. 이 사람들 뭐 어디서 어디로 들어왔어? <laughs> 어? 쪽문으로 들어왔어? 학교에? 아유, 경대 애들이 쪽문으로 들어왔어? 구는 그냥 저기 그 단어들이 명사, 명사, 명사 플러스 명사 이런 것들이 또 부사 플러스 명사 이런 것들이 구예요. 그 부사구 이런 게 있죠. 나는 무지 빨리 달린다. 무지 빨리 이런 게 부사구예요. 그죠? 그러면은 절은 뭐예요? 절은 주어와 동사가 있는 게 그게 문장 안에서, 한 문장 안에서 주어와 동사, 목적어가 있는 것이 절이에요. 근데 이제 여기서 얘기한 phrase라는 거하고 우리나라의 구라는 거하고가 정확하게 일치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은 저거를 합성명사 정도로 해석하면 돼요. 합성명사 혹은 복합명사. 합성명사, 복합명사 차이를 알아요? 그만해야 되겠지, 그죠? 예, 그만해야 되겠다. 국어 문제 더 이상 얘기하면 안 된다, 안 되겠다, 그지? 자, 복합명사는 명사하고 명사하고 더한 게 복합명사예요. 자, 합성명사는 뭐예요? 합성명사.
여러분들 prefix라는 걸 배웠어요? 자꾸 이래가면 수업이 거꾸로 이상한 데로 흘러가는데.
네.
아, 이제 그만할까? 여러분들 접두어라는 거 배웠어요? 접두어.
네.
접두어. 접두는 접두하고 복합명사에 명사 더하기 명사하고 접두하고 접두 더하기 이건 복합명사라 그래요. 이거는 그냥 아까 뭐라 그랬어 내가?
합성.
아, 합성명사라 그랬어요. 복합어라고도 그래요. 자, 이게 달라 보이죠? 뭐가 달라요? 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어떤 게 있을까? 첫사랑은 뭐예요? 복합명사예요? 뭐예요? 합성명사. 왜? 어? 첫이 뭔데? 접두어예요? 접두어하고 명사하고 차이가 뭐예요?
혼자 셀 수.
그쵸? 혼자 쓸 수 있으면 명사고, 시어머니 할 때 이 시어머니의 시는 혼자 쓸 수 있어요? 없어요? 혼자 쓸 수 없어요. 이런 걸 접두어라 그래요. 예를 들어 가지고 정치가 people이 people, 정치가 어떤 사람 정치가 안철수 정치가 정치가 안철수 이렇게 했을 때 이건 뭐예요? 접미사라 그래요. 그죠? 이거는 혼자 쓸 수 없어요. 그죠? 이래가지고 접미사라 그래요. 근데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여기서 근데 우리나라는 정보검색 같으면은 그냥 정보검색 이렇게 하잖아. 정보검색 이렇게 해요. 그죠? 그러면은 명사 플러스 명사예요. 이거는. 그죠? 이건 정보라는 명사하고 검색이라는 명사하고. 근데 영어에서는 인공지능이라 그러면 어떻게 해요? Artificial Intelligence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구성하는 게 약간, 약간 달라요. Artificial은 뭐예요? Artificial은 품사가 뭐냐고. 형용사잖아, 그치? 그러니까 영어에는 형용사 플러스 명사 이런 게 많아요.
자, 그 소리를 왜 했지? Phrase 때문에 했구나. 자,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건 뭐예요? 우리가 원하는 거는 Stanford University를 찾았으면 좋겠어요. 스탠포드가 아니라 Stanford University를 찾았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런 sentence가 있어요. I went to university at Stanford라는 게 있어요. 그러면은 이거는 사실은 내가 찾고자 하는 Stanford University는 아니다 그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이거는 뭐예요? The concept of phrase query has proven easily understood by user. user에 의해서는 쉽게 이해가 된다. 그죠? 근데 이건 이제 advanced search에서는 이런 것들이 이제 되는 것도 있다. 찾아주는 것도 있다. 물론 지금 구글 같은 데는 이거 치면 이거는 1등, 2등, 3등 나오지만은 이거 University at Stanford도 뒤쪽에 100등 중 가면 나오죠. 두 번째 페이지, 세 번째 페이지 가면 나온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근데 자, 많은 query들은 implicit한, 그러니까 내재된 phrase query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가지고는 우리가 term하고 document만 어떤 term이 있고 그 term에 document가 몇 번 몇 번 몇 번 있다. 이러한 인덱스, inverted index를 구성해 가지고는 이 문제를 못 푼다 그 말이에요. 그지? 못 풀겠죠? 뭐, 왜 못 푸는지도 모르겠어. <laughs> 지금. 그러면 안 되는데. 어쨌든 못 풀어. 그지? 그래서 이걸 풀기 위해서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 첫 번째 방법이 biword index예요. Biword index라는 거는, 자, biword index라는 거는 뭐냐면은 첫 번째 방법은 biword index예요. 저것을 풀기 위한 첫 번째 방법은 biword index. 자, phrase query라는 거를 던졌을 때 이것을 풀 수 있는 방법은 하나는 biword index예요. 두 번째는 positional index예요.
자, by word index는 뭔지 한번 찾아봅시다. By word, bi가 뭐예요? By word, bi. Bi. 두 개란 뜻이 bi, 그죠? Bi란 두 개란 뜻이. 세 개는 뭐예요? Tri, 그죠? 자, by word라는 거는 두 개씩 자른다는 소리예요. 두 개씩. 예를 들어 가지고, 인덱스를 어떻게 하냐면은 every consecutive pair of term이에요. Consecutive 이렇게 연결된 consecutive 서로 이렇게 이웃하는 그끼리 두 개씩 잘라, 두 개씩. 예를 들어서 Friends, Roman, Countryman 이렇게 있을 때 어떻게 자른다? Friends, Roman 자르고 Roman, Countryman 자른다. 이렇게 나온 결과가 이렇게 나온다. Friends, Roman, Roman, Countryman. 이렇게 이것도 단어라고 보고 이것도 단어라고 보고 이렇게 자른다. 그런 말이야. 단어별로. 자, by word라는 말 대신에 그럼 이건 지금 word 단위로 자르잖아, 그지? Word 단위로 자르는데 word 단위로 안 자르는 방법이 있어요, 또. Word 단위가 아니라 음절 단위로 자르는 방법이 있어요. 음절은 또 뭐예요? 음절. 어? 음절은 뭐예요? 어절은 뭐예요?